자, 봅시다. 파워펜 숙제 있었죠? 너 오늘 여기 옆에 앉아. 은수 자리.
응. 네.
은수 자리 앉으라고.
네.
으!
안 돼. 안 돼. 왜요?
커피가 쏟아질 뻔했어.
<gasps> 대박.
숙제 안 한 바보는 없겠지?
음.
너야? 설마 안 했어?
<clears throat> 음.
아, 설마.
아니, 하긴 했는데요.
네.
음.
다 안 했다는 거네?
네.
자, 일단 볼게요. 질문이에요. 언니, 책 펴. 질문이요.
네.
이거 숙제 상대도수였죠?
네.
페이지 수는 134페이지 맞아요?
네. 왜 세 명이에요?
아니요, 겸이 올 거예요.
언제 와요?
10분 15분 걸린대.
음.
한우수 스키, 예슬이는 농구? 질문이요. 채점도 안 한 거야? 설마? 에이, 설마.
했어요. 아니, 채점했어요.
134페이지 있냐고, 질문.
했을걸요?
134요.
없어요.
135요.
없어요.
너는?
없어요. 아니, 고쳐가지고 괜찮아요.
아니, 그래요? 137이요. 6이요, 6.
없어요.
없어요.
137.
13번.
역대급으로 빨리 끝낼 것 같아.
네, 쉬워요. 네.
근데 숙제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.
자, 68개일 때가 0.08입니다. 맞아요?
네.
네.
이게 100 이상 150 미만이었고요. 150에서 200은 개수를 모르고 상대도수가 0.26이에요. 그쵸? 맞아요? 그러면 알고 싶은 게 뭐라고 했죠? 200 미만이니까 요거의 개수가 궁금한 거잖아. 맞아요?
네.
그러면 이거의 합은 상대도수 얼마예요? 더하세요. 0.34죠.
0.34.
네.
맞아요? 근데 자, 0.02일 때 사과는 몇 개였을까요?
17개.
맞나요?
네.
그러면 0.34면 몇 배예요?
14, 17배.
289.
네.
음.
근데 150g 이상, 200g 미만.
그러면 여기만 구할 거면 얘들
네.
0.26을 구하면 되니까 17 곱하기 얼마 하면 돼요?
14.
이것만 하면 되죠. 나 같으면 전체 물었을 때 쉽게 하는 거니까. 얼마예요, 그러면 이거?
21?
221.
221배가 되죠. 더 이상 없어요?
네.
다음 페이지.
네.
질문이. 노트 없어? 왜 없어?
이게 내 노트인데? <laughs> 노트예요, 이거. 제가 열심히 아껴 쓰는 노트인데.
질문이요.
없어요?
없으세요?
네.
네.
그러면 139페이지.
없어요.
이것도 없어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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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140페이지 있어요?
네.
몇 번이에요?
네. 네.
1-2- 둘 다?
안 풀었어요.
너는?
1-2, 아, 1-요? 아니, 잠시만요.
네.
거기 숙제 아니.
2-2요.
2-2?
1점 테스트 숙제 아니야.
네. 오늘 숙제를 줄 거예요.
왜?
140까지 아니에요?
이 숙제 아닌데.
네.
이거 숙제 아니야?
그렇게 많이 안 줬어요.
아, 숙제인 줄 알고, 아.
<laughs> 그래서 많다, 이제.
그래서 많다고 하는 거구나?
네. 아! 괜히 했어.
아니지, 오늘 숙제가 준 거지.
숙제가 어쩐지 많더라.
오늘 숙제가 준 거지.
에이, 그렇게 많이 안 줘. 내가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니야.
아, 원래 이거 끝까지였다가 저희가 너무 많아, 너무 많아 해가지고 줄여주신 걸로 아는데.
오답이 두 문제. 원래 이 책 끝내는 거야.
난 근데 끝까지.
아, 오늘 끝내네.
아,
아, 오늘 두 번 다 끝내네.
에?
아, 근데 저번보다 비슷한데.
어쩐지 숙제가 많더라.
얜 저번보다 적겠네. 얜 저번에 56문제를.
야, 좀 숙제를 줘야 되니까.
어?
왜?
아니에요.
숙제가 줄었다.
숙제를 해온 거지 뭐. 지금 오는 거 같은데.
김경 와도 숙제 안 했을 것 같아.
선생님 샤프심 있어요?
내가 태희한테 빌려줬거든.
나 이거, 나 샵 하나밖에 안 갖고 왔는데. <laughs> 잠시만. 아, 0.7인데, 이거. 약간 정지화면 같다.
이렇게 안 하네. 이건 프린트 줄 거고요.
아, 맨 처음부터요?
네.
아.
자, 가볼게요. 이거는 표로 풀 수 있는 문제, 그래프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.
자, 첫 번째는요, 1학년이에요. 몇 학년? 표 만들게요. 몇 회? 몇 회 처음에? 이거
5에서 10.
5회? 요 이상 이하는 안 쓸게요. 10에서 15, 15에서 20, 이거 1학년이에요. 몇 학년?
1학년.
20에서 25, 25에서 30, 30 이상 35회 미만, 35회 이상 40회 미만.
지각생 경이. 완전 지각을 했어. 내 따라오네.
왜 늦었어? 지금도 어디 갔어?
스타필드 갔어요.
어?
스타필드.
스타필드? 옷 좀 샀어?
스타필드, 와, 대박.
옷 샀어?
바지 샀는데.
네?
바지 샀.
안 샀어?
그 산바지 입고 온 거야?
자, 상대도수부터 쓸게요. 처음에가 0. 부르세요. 불러라고. 형 그래프 보고.
아,
0.
0.0,
0.04죠.
0.04.
그 다음에 0.16.
0.16,
그 다음에 0.2. 그 다음에
3,
3,
0.3. 그 다음에 0.16.
1, 6,
그 다음에 0.1.
1,
1, 0.04.
마지막이 0.04고 다 더하면 1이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띄워놓고 이제 뭐 할 거예요? 2학년 할 겁니다. 처음에는 0이죠. 맞아요? 두 번째가 0.12. 세 번째가 0.26. 맞아요?
네.
네 번째가 0.2. 그 다음에 0.28. 그 다음에 0.16. 그리고 마지막이 0.08. 다음 1입니다.
근데 2학년이 없, 1학년,
1학년 농구부구나. 자, 뭐라고 말했냐면 몇 회 이상 몇 회 미만 읽으세요. 25회 이상
0.26이 아니라 0.162.
0.16이냐 이거?
네.
네, 한번 해볼게요. 어디? 여기가 7명이라는 거잖아. 농구부가.
네.
맞죠? 전체는 몇 명이었어요? 이게 72명이래. 그러면?
72.
72.
자, 이제 명 찾아볼게요. 뭐 찾는다고요?
명,
요걸로 볼게요. 여기로. 오케이? 4배 차이죠? 5명이고요. 몇 명?
4, 3,
네. 그럼 여기는 25명이 되고요.
5 명.
여기는 3명, 4명, 얘도 4명, 얘는 2명. 다 더하면 20, 25 맞죠?
20 맞아요.
맞아요?
네.
그럼 다시 물어볼게요. 이쪽에 명 찾아야 되죠, 그쵸? 0.16일 때가 72명이면 0.03은 몇 명일까? 4로 나눌 거죠?
네.
몇 명?
18.
그러면 이건 4배니까?
70. 네.
이게 72죠, 그냥. 여긴 5배니까
90.
90이 되고, 얘는 45가 될 거고, 그쵸?
네.
여기는 450명이 될 거고, 그쵸?
네.
여기는 18명이 될 거고, 여기는 이거의 3배니까 135가 될 거고, 그쵸?
네.
모든 명수 찾았습니다. 6등 어디 있을까요?
농구 6등.
여기 있죠.
네.
맞아, 틀려요?
네.
몇 등 최소?
63.
끝.
점이 이가
숙제 했냐, 안 했냐?
아하,
자, 눈 감아.
아, 아니, 아니, 그, 아니, 아, 아니,
겨울되니까 차가운 것 때문이에요.
전에 숙제도 안 하고, 오늘 숙제도 안 하고, 뒤지게 혼날 것 같지?
경도
그래, 안 그래? 그래, 안 그래?
예, 아니, 아, 이거 말고 다.
그럼 눈 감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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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느 쪽이 좋아? 왜 숙제 안 하냐, 전화 요즘에.
아,
어?
예,
왜 안 하냐고. 야, 왜 안 하냐고.
아니,
응? 대답.
지 않을 줄 알았어.
어,
대답.
예,
대답.
어,
대답. 대답.
예.
대답.